언니, 언니! 저 옆동으로 이사 왔어요. 저기는 우리 바로 옆동인데. 아가씨, 언제 이사 왔어요? 오빠한테는 아무 소리 못 들었는데. 이게 바로 서프라이즈 아니겠어요? <laughs> 아무도 몰래 나타나서 깜짝 놀래켜주려고 일부러 아무한테도 말 안 했죠. 오, 서프라이즈라면 대성공한 것 같은데요? 돈은 어디서 났어요? 이 동네 집값 만만치 않을 텐데. 어허, 언니, 대기업 사원을 뭘로 보고? 이 정도는 5년만 모아도 금방 살 수 있다고요. 대출 하나 안 끼고 적금 깨서 샀어요. 아, 물론 남편 돈도 조금 보태서 전세 말고 자가로. 아가씨, 대단한데요? 그럼 우리 이제 이웃 주민 된 거네요? 그렇죠. 아, 우리 오빠도 늦게 퇴근하고 우리 신랑도 집에 늦게 들어오니까 이제 언니랑 놀아야겠다. 언니도 심심했죠? 오빠 바빠서 맨날 맨날 야근하잖아요. 친구 생겨서 완전 좋죠? 아, <laughs> 좋죠. 같은 동네로 왔으니까 자주 봐요, 아가씨. 네, 언니. 여보, 아가씨 우리 옆동으로 이사 왔대. 뭐? 우리 옆동으로? 나는 아무 말도 못 들었는데. 이렇게 갑자기 온다고? 그러니까 나도 깜짝 놀랬지 뭐야. 그래도 여보는 좋겠네. 안 그래도 이 동네 친구 없어서 외로워했잖아. 누리가 우리보다 조금 어리긴 하지만 그래도 여자끼리 통하는 것도 있을 거고. 나도 어차피 늦게 들어오니까 그동안 누리랑 같이 있으면 되겠네. 뭐 그렇지. 조금 갑작스러워서 당황했기는 하지만 앞으로 여보 늦어지거나 그러면 아가씨랑 놀고 있어야겠다. 이참에 누리랑 좀 친해지고 그럼 좋잖아. 에구, 오늘도 늦게 들어가네. 미안. 괜찮아. 뭐 한두 번인가. 다치지 말고 일이나 집중하셔. 알겠어. 집 들어가서 보자. 야, 최윤서. 잘 지내고 있어? 어째 너는 언니한테 연락 한 통 없고 말이야. 서운해? 언니가 바쁘니까 그러지. 잘 지내고 있어? 신혼생활은 할만하고? 어렵지, 어려워. 이게 연애 때랑은 또 달라서 부딪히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닌 거 있지? 결혼은 현실이라는 말이 이제야 확 와닿는다, 와닿아. 으이구, 그래도 막상 또 형부 보면 둘이 좋아 죽으면서 뭘 그래. 좋아 죽기는 뭘. 너는 요새 잘 살고 있어? 싸우지는 않고? 우린 좀 싸웠으면 좋겠다. 외로워 죽겠어. 맨날 남편은 바빠서 야근하고. 그래도 돈은 엄청 잘 벌어오겠네. 바이오 쪽에서 일한다고 하지 않았어? 돈은 잘 벌어오는데 아직 이세 계획도 없고 얼굴 볼 시간도 없고 참 씁쓸하네요. 그래도 애정전선 문제 없으면 됐지 뭘. 아, 맞다 언니.
우리 아가씨 있잖아. 기억나지? 왜 결혼식장에서 노란 머리. 아, 네 신우? 기억난다. 왜? 우리 옆동으로 이사 왔어. 응? 너희 옆동으로 이사를 왔다고? 야, 너희 아파트 집값 짱 비싸잖아. 그 어린 나이에 어떻게 왔대? 아가씨 부부 둘 다 대기업 다니잖아. 돈 꽤나 모은 것 같더라고. 와, 근데 너 이제 좀 힘들어지겠다. 왜? 너 엄마랑 고모 기억 안 나? 두 분도 붙어 사시다가 우리가 이사 간 거 아니야. 고모가 엄마 엄청 힘들게 해서. 응? 그런 거였어? 원래 집안 식구들끼리는 가까이 붙어 사는 거 아니래. 안 그래도 뭐 자기가 내 친구가 되어주겠다던데. 남편도 아가씨랑 가까이 지내보라고 하고. 미우나 고우나 가족인데 그럼 떨어져 살라고 하리? 뭐 아무튼 고생 좀 하겠네. 그래도 너무 정주고 마음 주고 하지는 마. 나중에는 이상한 부탁도 한다 너. 아가씨가 조금 철딱서니기는 한데 막 이상한 부탁하고 그런 사람은 아니야. 얘는 어릴 때부터 사람을 너무 믿어서 탈이라니까. 아, 됐고 나중에 집에 좀 들려. 엄마 아빠가 너 보고 싶어 하신다. 이 기집애야. 알겠어. 조만간 시간 날 때 한번 들릴게. 아가씨가 왜 우리 집 음식물 쓰레기 카드를 써요? 전에 한번 빌려줬으면 됐잖아요. 아가씨네도 발급받지 않았어요? 그거 세대별로 다 나가는 건데? 아이, 언니, 너무 화내지 말고요. 아니, 뭐 오늘은 저희 집 거 쓰려고 했는데 없어져 있지 뭐예요? 그래서 재발급이라도 받아야겠다 하던 찰나에 주머니 속에서 언니네 카드가 잡혀서. 그날 쓰고 안 돌려줬었어요? 분명 난 아가씨한테 받았던 것 같은. 설마 아가씨 우리 집 막 들어왔던 거 아니죠? 에이, 언니도 참. 우리가 아무리 가족이라지만 그랬을 리가. 솔직히 말해봐요, 아가씨. 우리 집 들어왔었죠? 네, 죄송해요, 언니. 비밀번호 안 바꾸셨길래. 아가씨 가고 나서 비밀번호 바꿨는데 오빠가 알려준 거예요? 그리고 아가씨, 아까도 카드 안 주고 갔죠? 지금 당장 와서 두고 가세요. 그것도 돈 내고 버리는 건데 카드 잃어버렸음 관리실 가서 5,000원 내면 새로 만들어주니까 그렇게 하면 되고 어딘지 모르면 같이 가줄게요. 아, 진짜 언니 째째하게 군다. 그거 얼마 한다고. 아, 됐어요. 필요 없어요. 제가 알아서 만들게요. 저 지금 밖이라서 이따가 언니네 우편함에 넣어두고 갈게요. 그래도 되죠? 네, 알겠어요.
여보, 오늘 누리랑 싸웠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내가 아가씨랑 왜 싸워? 아니, 엉엉 울면서 전화 왔더라고. 자기가 억울해서 살 수가 없다고. 언니 왜 그렇게 쫌생이 같냐고 하길래 나도 너무 바빠서 제대로 듣지는 못하고 그냥 울지 말라고만 하고 끊어버렸거든. 무슨 일 있었던 거야? 혹시 당신 아가씨한테 우리 집 비밀번호 알려줬어? 어? 어, 왜? 당신 왜 그래? 아무리 아가씨라도 사생활이라는 게 있는 건데 그걸 왜 그렇게 덥석덥석 알려줘? 아니, 애가 집에 놀러 왔다는데 집에 당신도 없다고 해서. 그리고 내 동생이잖아. 뭐 큰일 날 거 있어? 그럼 당신은 내가 언니한테 우리 집 비밀번호 알려준다고 하면 납득 가능해? 저 형은 이야기가 다르지. 뭐가 다른데? 설명해봐. 우리 언니랑 아가씨랑 다른 게 뭔지 설명해보라고. 아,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우리 이런 걸로 싸우지 말자. 어? 한 번만 더 이러기만 해. 별거 아닌 걸로 이러는 것 같아도 이런 문제가 쌓이고 쌓여서 나중에는 집안 싸움이 되는 거라고. 아, 알겠어. 오늘따라 왜 이렇게 예민해? 진정하고 나 이제 일 들어가야 되니까 이따가 다시 얘기해. 언니, 지금 집에 계시는 거죠? 네, 왜요, 아가씨? 그럼 우리 우연히 좀 맡길까 하고요. 예? 저희가 지금 급하게 어디를 가야 하는데 우연히 맡길 곳이 마땅치 않아서요. 원래는 엄마가 맡아주셨었는데 이제 엄마도 멀리 사시고 제가 믿고 맡길 분이라고는 언니밖에 없어서요. 우리 우연히 얌전하잖아요. 언니도 보셔서 알 거 아니에요. 그래도 아가씨, 이렇게 갑자기 맡아주시는 거죠? 저 벌써 언니 집 앞이에요. 아마 저녁 늦게 올 것 같은데 그때까지 조금만 맡아주세요. 똥 싸면 기저귀 갈아주시면 되고 분유도 넣었으니까 나중에 저녁에 먹여주세요. 알겠어요. 언니가 짱이에요, 짱! 엄마한테 맡길 때마다 항상 죄책감 들었었는데 이제 그 기분 안 느껴도 되겠다. 사랑해요, 언니. 예, 자니? 오늘 대충 이야기 들었다. 네가 우연히 맡아줬다면서? 네, 어머님. 아휴, 잘했다. 아휴, 그동안 솔직히 말은 못했지만 나도 이제 늙어서 그런지 힘에 좀 붙였는데 이제 네가 있어서 한시름 놓겠구나. <laughs> 아, 맞다. 너 그러고 보니 며칠 전에 누리랑 다퉜다면서? 너는 나이도 찬 애가 뭘 그런 걸 가지고 시누이를 잡아먹으려 들어. 아가씨가 아주 동네방네 소문을 다 내놓으셨네요. 저랑 싸웠다고. 아이고, 그래. 창피한 줄은 아니? 다 큰 것들이 별것도 아닌 것 가지고 투닥투닥 싸우기나 하고 돈 가지고 생색내고 싸움 나는 거 아니다. 특히나 푼돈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의상해.
아가씨가 저희 집 문도 막 열고 들어오셨고 냉장고도 막 헤집어 놓았는데 그건 이야기 안 하시던가요? 예, 그건 네가 좀 이해해라. 올해 누리 나이가 몇이니? 아직 30살도 안 됐어. 일찍 결혼해서 일찍 애 낳고 아직 세상 물정도 제대로 모르는 애야. 철 모르는 신우가 그러면 아량 넓게 이해를 해주어야지. 그런 걸 어떻게 이해를 해요, 어머니? 저희도 사생활이라는 게 있잖아요. 가족한테 사생활을 따지냐? 에휴, 너도 참 박하다 박해. 아무튼 싸우고 살지들 말어. 대답 안 해? 네, 알겠습니다, 어머님. 언니, 지금 병원으로 좀 와주실 수 있어요? 갑자기 병원은 왜요? 어디 아파요? 아님, 어머님이 편찮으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언니가 검사해야 할 게 있어서요. 갑자기 그게 무슨 말이에요? 제가 병원에서 검사받을 게 뭐 있어요? 신장 적합성 검사라는 게 있는데 신장 기증하기에 적합한지 아닌지 알아보는 검사예요. 뭐라고요? 신장 기증? 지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아가씨? 아니, 저희 시어머님이 지금 편찮으신데 신장 기증을 받으셔야 하거든요. 근데 저랑 우연히 아빠는 부적합 판정을 받아서 혹시나 언니가 잘 맞을까 하고. 언니 아픈 데 없이 건강하잖아요. 그쵸? <laughs> 뭐라고요? 사람 하나 살리는 일이잖아요. 좋은 일 한다 셈 치고 검사 한번 받으러 와요. 그리고 신장 이식하면 불임 가능성이 있다는데 어차피 언니네는 아기 계획도 없다면서요? 아, 그래요? 뭐 그래요. 받아볼게요. 근데 얌전히는 못 받아주겠네요. 무슨 말이에요, 언니? 딱 기다려요. 아가씨가 저더러 신장을 기증해달라는데 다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기 못 믿을까봐 증거도 가져왔는데. 신장 기증이라니 무슨 소리야? 아니, 언니. 우리끼리 이야기하고 그냥 하면 되는 걸. 왜 이렇게 다 떠벌리고 있어요? 아가씨도 저희 다툰 거 어머님이랑 저희 남편한테 미주알 고주알 일러 바치셨잖아요. 저도 그대로 하는 거예요. 누리야, 저게 무슨 말이야. 사돈 어른께 신장을 기증해야 한다니. 그걸 왜 윤서한테 부탁을 해? 아니, 그게 어머님이 아파서 누워 계신데 신장 이식을 해야 하신다잖아. 근데 나랑 우리 남편은 부적합이라고 판정이 났고. 아가씨, 이 짧은 시간 동안 내가 알아보지도 못했을 거라 생각하나 본데 아가씨 부부 검사한 적도 없다는데요? 아니, 그걸 그새 알아본 거예요? 언니 좀 소름이다. 나는 네가 더 소름인데. 어린 년이 벌써부터 거짓말이나 외우고 지네들은 검사 하나 안 받은 주제에 내 동생 신장을 빼가려 해? 네가 그러고도 사람이야?
사돈처녀, 말이 좀 심한 거 아니에요? 아니, 막말로 사람 하나 살리는 셈치고 검사라도 받아볼 수 있는 거지. 대놓고 내놓으라고 한 것도 아니고 말이야. 내가 전에도 말했지. 사소한 걸로 소란 피우지 말라고. 이게 뭐 하는 거야? 엄마, 편들 걸 들어요. 이건 아니잖아요. 정말 상식 밖의 사람들이네요. 찬우 씨한테는 죄가 없지만 저 그냥 이혼할게요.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윤서야. 이혼이라니. 남집 비밀번호 따고 들어오고 당연한 듯이 자기 애 봐달라고 하는 것도 모자라서 이제는 신장 기증하라는 권유까지. 아, 우리 동생 이런 취급 당하는 줄 알았음. 진작에 이혼하라고 했을 거예요. 진짜 단체로 미쳤네. 이혼이라는 말을 정말 쉽게 하시네요. 네가 쉽게 나오게 만든 거잖아. 여태까지 네가 한 짓들을 생각해. 에휴, 격 떨어지게 어디서 반말이야. 그럼 격을 차리게 행동을 하시던가요. 아무튼 저 이제 못 살 것 같아요. 찬우 씨, 우리 갈라서자. 나 못 버티겠어. 아니야, 윤서야. 다시 한 번만 생각해줘. 어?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지금 이렇게 빌어도 결국 똑같은 일이 벌어지게 되겠죠. 그럴 때마다 당연히 자기 집 편 들게 뻔하고. 아, 됐어. 얘기 더 길게 할 거 없어, 윤서야. 나가자. 법정에서 만나자. 이런저런 일로 말썽을 피워오던 아가씨. 아가씨는 제게 신장 기증까지 권유했습니다. 아가씨와의 연을 끊으면 그만인 일이었겠지만 이후에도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을 거라는 보장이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결국 남편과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이야기를 들어보니 결국 아가씨는 본인의 친구들에게까지 신장 이식을 권유하다가 손절을 당했고 곁에 그 누구도 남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설상가상으로 남편과도 이혼을 하고 잘 다니던 직장에서도 난동을 부리다가 해고되었다고 합니다. 저는 우울한 마음을 훌훌 털고 이제 다시 일어나 보려고 해요.